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아, 목요일자 순서입니다. 자, 오늘 아, 소식이 사실 별로 좀 없는데, 예, 하지만 중요한 소식 몇 개 있고, 뭐 개수로서는 많지 않습니다. 저희 힘들어 죽겠습니다. 이 무슨 일이 벌어져야 저희도 뭐 좀 하지. 일 자체가 안 벌어지니까 뭐 할 게 없어, 할 게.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는 또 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어, 좀 뽑아서 어, 전해드립니다. 사실 그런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합니다. 무슨 생각이냐? 저희 그, 그러니까 뭐 미디어 또 언론 뭐 전문지 어, 뭐 이런 데 하는데, 사실 어, 그 뭐라 그럴까, 그 여행 관련한 전문지 또 여행 산업 내 우리 우리끼리 우리 동네에서 일하는 일들을 전해드리는데, 사실 뭐 좀 그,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뭐라고 생각이 드냐면, 그냥 사실 어떤 그 여러 가지 정보, 다양한 정보를 좀 이렇게 한데 좀 편집을 잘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거, 이것이 가장 중요한 어, 임무 중에 하나가 아니겠느냐 생각이 들어요. 뭐 저희가 무슨 정치나 시사나 경제 이런 것들을 다루는 매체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그 결은 조금 그런 쪽 매체랑은 결은 어 조금, 그러니까 완전히 같을 수는 없다. 아, 그죠? 물론 이제 뭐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쪽으로 해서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여러 가지 정보, 또 남들이 잘, 그러니까 잘 접할 수 없는 정보들을 뭐 저희들이 아무튼 취재를 하건 정보를 어디서 끌어오건 뭘 하건 간에 그렇게 전해드리는 것도 저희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아닌 것이 아니겠느냐, 뭐 그런 생각을 어, 해봅니다. 자, 오늘 헤드라인 먼저 소개해 보겠습니다. 끝이 보이는 팬데믹, 그래서 예약 데이터를 분석해 봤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거 아니고요. 인터파크 투어에서 요거 정리해 드릴 거고, 어, 프랑스 관광청에서 남프랑스 미리 보기 캠페인 런칭했다는 소식, 그리고 경상북도에서 해돋이 역사기행 관광 포럼 합니다. 예, 그래서 참가자 모집하고요. 충청남도 관광재단이 출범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재단을 이끌어갈 우리 그 수뇌부들 전문가 어, 공모한다는 소식. 아시아나항공과 제주항공이 구월에도 어, 무착륙 국제선 관광비행 어, 예정이 돼 있다는 소식 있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내년도 그러니까 예약 데이터를 바탕으로 그 지금 현재 가장, 어, 관심이 몰리는 지역이 어디냐? 예, 뭐 당장 뭐 내일 모레 다음 달 떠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슬슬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기사 제목에도 그렇고 영상 뉴스 제목에도 그렇게 잡았어요. 끝이 보이는 팬데믹이라고. 자, 그냥 제가 뇌피셜로 잡은 게 아니라 오늘 뉴스 더블유에이치오 뉴스를 보면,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사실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 발생 이후에 굉장히 보수적인 전망을 많이 내놨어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온 발표를 보면 어, 델타 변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서히 확진자가 이렇게 막 늘어나는 추세가 이제는 좀 내년 초 정도면은 이제 잡히게, 아, 그, 그런 전망, 예, 그런 긍정적인 신호, 시그널을, 어, 보인다고 이렇게 발표를 오늘 했다는 그 외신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어, 뭐 그런 것들 비롯해서 그 다음에 뭐 위드 코로나로 이제 좀 접어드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심각했던, 그죠? 어, 국제관광 자체가 아예 불가능했던 이런 것들이 이제 조만간 끝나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예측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자, 인터파크 투어가 내년 해외 항공권 예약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코로나십구 이후 선호하는 여행지를, 어, 전망을 해봤습니다. 그냥 전망한 게 아니라 데이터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자, 인터파크 투어가 내년에 출발하는 해외 항공권 수요, 그러니까 올해 유월에서 칠월 사전 예약한 겁니다. 내년에 출발할 걸 사전 예약한 거를 분석한 결과, 어, 어느 지역이 좀 관심이 몰렸냐면 트래블 버블 관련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휴양지입니다. 주로 어디냐면 하와이, 괌, 방콕, 싱가포르, 몰디브 이런 쪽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내년에 출발하는 선호도시 일 위가 어디냐면, 어, 기준으로, 어, 유월 기준으로, 예약 기준으로 유월 예약할 때 삼십사 퍼센트가 여기를 예약했대요. 어디냐? 바로 하와이입니다. 하와이. 자, 그리고 칠월에도 이십사 퍼센트로 사전 예약에서 모두 하와이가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네, 하와이. 자, 하와이에 이어서 또 어딜 것 같아요? 괌. 괌이 유월에 칠 퍼센트, 칠월에는 십이 퍼센트로 예약 비중이 높아졌고요. 하와이와 괌은 대표적인 휴양지지요. 그리고 뭐 인프라 자체가 워낙 발달됐고 숙박시설도 좋고 아름다운 자연 환경, 환경이 있어서 뭐 누구나 뭐 부인할 수 없는, 호불호가 전혀 없는, 어, 그런 여행지라 뭐 그냥 누구나 만족하는 그런 여행지라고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안전하고 깨끗하며 숙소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서 프라이빗한 호캉스 역시 즐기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 속에서 휴식, 힐링 한 최적화된 예, 그런 곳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 몰디브는 지상비가 좀 세요. 그죠? 그런 또 다른 뭐 쉐이셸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데 있긴 있지만 너무 장거리고 지상비가 세고 여행비가. 그런데 그럼에도 아, 그런 거에 비하면 뭐 괌, 사이판, 하와이 뭐 이런 데가 아무래도 각광을 받겠죠. 유월 예약 기준으로 하와이에 이어서 괌, 그 다음에 베네치아, 싱가포르, 몰디브, 워싱턴, 뉴욕, 엘에이, 칸쿤, 프라하, 뮌헨, 밴쿠버, 방콕 이렇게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가지 조금 눈에 띄는 게 미국령, 미국이 좀 순위에 많네요. 예, 많대. 그게 좀 특이한데 요건 백 데이터가 없으니까 저희가 따로 알아내 꼬치꼬치 캐물을 수도 없고. 자, 칠월 예약 기준으로는 하와이와 아, 하와이 이외에 칠월 예약 기준이니까 하와이 이외에 그 다음 어디가 또 많냐면 십사 퍼센트 정도로 파리, 파리가 많고 그 다음이 괌, 몰디브, 방콕, 로마, 제네바, 프랑크푸르트, 도쿄, 라스베이거스, 포르투갈, 오클랜드, 싱가포르, 후쿠오카 이렇게 순이에요. 예, 순서대로예요. 요건 순서대로인데 칠월 예약 인터파크 투어의 칠월 예약 항공권 기반으로 한 데이터베이스예요. 유월과 칠월 좀 다르죠. 그죠? 유월에 떠난 게 아니라 칠월에 떠난 게 아니라 유월에 예약, 칠월에 예약이에요. 여행은 좀 후에 내년 정도에. 예. 내년 해외여행이 재개된다고 해도 조금씩 떠날 것이고 특정 도시로만 여행 수요가 몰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인터파크투어 측이 예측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특정 도시로 수요가 집중되기보다는 다양한 도시로 비중이 고르게 분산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와이와 괌 이외에도 유월, 칠월 모두 선호한 도시로 꼽힌 곳은 바로 어디냐? 태국 방콕, 그리고 싱가포르, 몰디브 등이 있습니다. 하와이, 괌처럼 방콕 역시 관광 인프라가 발달한 유명 여행지로 검증이 된 곳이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안전을 비롯한 여행의 환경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고려될 것으로, 고려될 것으로 낯선 여행지보다는 여러 요소가 검증된 여행지를 더욱, 더욱 선호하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인터파크투어 측이 밝혔습니다. 자, 인터파크에서는 이제 여행을 떠날 때 단순히 즐기는 것보다는 안전한 환경과 모든 시설을 다 갖춘 깨끗한 숙소에서 시간을 보내며 휴양을 즐기는 형태가 인기를 끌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백신 접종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내년 정도에는 순차적으로 해외를 떠나는 움직임이 재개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미리 항공권 구매해둔 수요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래요. 여기가 중요해요. 미리 항공권을 구매해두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대요. 조금씩. 요걸 주목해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눈치, 분위기 감지한 사람들이 이미 분위기 감지한 거야. 그죠? 그리고 신혼여행지 인기 높은 괌, 하와이, 몰디브 선호가 높다고 이렇게 어 좀 분석을 했네요. 예. 비교적 어, 어, 문제점 없는 분석 같고 예측 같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지. 왜냐? 데이터가 있거든. 데이터는 데이터가 말해주는 겁니다. 데이터는 거짓말을 못하죠. 네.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준비를 슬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휴양지도 그렇고 유, 저기 어디 유럽도 그렇고 어, 내년에 갈 분들은 이미 또 버, 벌써부터 이렇게 서두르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어. 자, 음, 만약에 내년 초부터 여행이 재개되면 근한 이 년을, 어, 모든 전 세계인들이 음, 고생을 하신 거네요. 그죠? 참, 빨리 그래도 아무튼 끝까지 우리가 또 방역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랑스 관광청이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남프랑스 미리 보기 캠페인 진행합니다. 이거 보세요. 프랑스 관광청도 미리 보기로 캠페인 진행하죠. 그냥 하겠습니까? 이게 끝이 안 보여. 그러면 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이제 슬슬 하는 겁니다. 시동을 거는 겁니다. 남프랑스 지역은 지중해와 알프스를 모두 품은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곳이죠. 프랑스 관광청이 팬데믹 이후에 방문하기 가장 좋은 친환경 여행지로 꼽는 곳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명성 높은 로제 와인 생산지죠. 그 다음에 프랑스 로제 와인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마, 어마어마하게 좋아하지. 그 다음에 반 고흐, 르누아르, 마티스, 세잔, 피카소 등 예술가들의 흔적이 곳곳에 묻어있는 문화예술의 천국입니다. 제가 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프랑스 남쪽 지역 가서 한 한 달 정도 머물면서 어, 이 거장들이 그렸던 풍경화의 그 자리에 가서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또 그 관련한 공부를 좀 했었고, 그래서 정말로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프랑스 관광청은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남프랑스 지역의 매력을 국내 여행객들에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팬데믹 기간 동안 새롭게 생겨난 남프랑스 지역의 다양한 문화시설, 숙소, 맛집, 여행 트렌드 등을 소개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개관이 연기돼 이천이십이 년 문을 여는 이우환 화백의 미술관, 그리고 건축가 프랭크 게리 루마 아를타워, 게리의 루마 아를타워, 마르세유 최초의 수중박물관 등이 주목할 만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캠페인은 여행 작가이자 여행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청춘유리와 협업을 해서 남프랑스의 주요 여행 스팟을 소개합니다. 네. 그 이 작가가 총 일곱 번 프랑스 여행을 경험한 프랑스 여행의 베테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아무튼 베테랑 전문가들이니까 잘 하셨겠죠. 어, 이렇게 캠페인이니까 또 이 이벤트도 있어요. 이벤트 있고, 뭐 프랑스 관광청 홈페이지 여기 남프랑스 미리 보기 이벤트를 딱 참가하면 사십 명 추첨해서 어, 뭐 시, 남프랑스 시즌 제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바, 호텔 칵테일 바우처, 아이스크림 등 경품 증정한다고 합니다. 어, 가장 그 뜨거운 프로 이벤트가 프랑스 관광청 이벤트가 가장 뜨겁더라고. 저도 할 때마다 도전을 하는데 아, 계속 떨어져. 그만큼 경쟁력이 이게 다 있다는 얘기야. 아, 이게 쉽지 않아. 아무튼 음. 요게 뭐예요? 다 소소한 재미잖아. 그죠? 뽑히면 더 좋고, 아, 안 뽑혀도 좀, 아, 다시 한번 해봐야지. 그러면서 하는 곳에서는 주목을 또 끌 수 있고, 그리고 소소한 재미. 요게 바로 또 여행의 재미를 또 대변해 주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여간 나도 <laughs> 입만 살았어. <laughs> 그죠? 저도 입만 사는 것 같아요. 자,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역사도시이자 일출 명소인 울산, 포항, 경주를 연결하는 테마여행 십 선, 해돋이 역사기행 권역 활성화를 위한 포럼을 개최하는데요. 어, 구월 십오일 날 수요일인데요. 음, 오후 두 시부터 어, 오후 다섯 시까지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서 합니다. 참여 방법은 사전 신청을 온라인으로, 사전 신청은 온라인으로 참가, 사전 신청자에 한하여 실시간으로 시청 가능한 유튜브 링크가 전송이 됩니다. 음, 유알엘은 저희 텍스트 뉴스 트래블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보시면 되고요. 어, 참석 대상은요, 뭐 울산, 포항, 경주 관광 발전에 관심 있는 누구나 가능하십니다. 무슨 내용 다뤄지냐? 기후위기 시대, 지구를 생각하고 지역과 삶을 지키는 공정관광, 요거. 그 다음에 마을이 호텔인 곳, 지역, 지역 여행의 플랫폼을 꿈꾸다, 뭐 이런 것들, 뭐 도시관, 바르셀로나 도시관광 뭐 예를 들어서 얘기하고 그런가 봐요. 문의는 경북 문화관광공사 문화관광육성팀으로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예. 또 하나 지자체 소식 있습니다. 지자체 소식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충청남도도 이제 내년 상반기에 출범을 합니다. 뭐냐? 충청남도 관광재단. 요거가 이제 출범을 예정이 돼 있는데, 저희가 예전에 음, 각 지역의 관광재단이 이제 막 생, 우, 막 계속 다 생기고 있다. 요 소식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충청도도 내년 상반기 목표로 준비 중인데, 여기 이제 초대 비상근 임원 등, 음, 뭐 임원진들을 공개 모집합니다. 어, 관광 마케팅 사업을 포괄적으로 실행하는 전담 기관으로 관광자원과 연계한 컨텐츠, 상품을 개발하고 융복합 관광산업을 발굴하는 등 관광 분야에서 전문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충청남도는 지난 십구일 제일 차 관광재단 임원추천위원회를 열고 전문적인 식견과 역량을 갖춘 임원을 선발하기 위해 임원 후보자 자격 기준과 심사 방법 등을 의결을 했습니다. 공개 모집 신청서 접수 기간은요, 팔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구일까지고요. 모집 대상은 비상근 이사 다섯 명, 감사 한 명 이렇게 해요. 그래서 임기는 이 년이고요. 일 회 연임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 말씀드릴게요. 관광재단 사업에 대한 전문 지식과 경험이 풍부하거나 충청도, 충청남도의 어, 관광 및 마이스 산업 정책 관련 지역사회 공헌이 있는 사람이며 감사직의 경우 공인회계사 자격 소지자여야 합니다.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관련 홈페이지, 충청남도 홈페이지에 어, 보시면 되고, 어, 상세한 답변이 필요한 질의에 대해서는 다음 달 이일까지 서면 질의서를 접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자, 경기관광공사 사장은 누가 다시 공모하는지 모르겠네. 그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일이 안 터졌으면 경기관광공사라는 그 조직 다, 자체가 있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죠? 아무튼 이런 자리 빨리빨리 좀 채워져서 좋은 인재들로, 예, 역량 있는 분들로, 그래서 우리나라 발전, 관광 발전 해야죠. 그죠? 예. 마지막 소식 간단한 거, 아시아나항공이랑요, 어, 제주항공이, 어, 김, 그 저기, 국제관광비행 구월에도 예정을 한다고 합니다. 어, 뭐, 그 아시아나항공과 제주항공, 제, 아시아나항공 두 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뭐 일본, 주로 일본 상공 지나서 오네요. 그래서 처음에 했을 때 이게 와, 이런 것도 있었네 했는데 이제는 많이들 꾸준히 하시는 것 같고, 요 국제관광, 무착륙 국제관광 비행이 만약에 코로나십구 끝나고 정상적인 상황에서 계속 될까요? 아예 없어지지 않고 한두 개 정도는 이벤트식으로 남아있을 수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대략 여기까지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내일이 이제 목요일이에요. 팔월 이십육일. 내일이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저희가 매번 유튜브 여행중개소 채널 통해서 라이브 방송 진행했는데, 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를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 근데 하게 되면 시간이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늦춰서 하게 될 것 같고요. 관련한 공지는 저희가, 음, 게시판이랑, 어, 또 저, 그거 통해서, 어, 채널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게 되면 여덟 시 반이나 오후 저녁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쯤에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뭐, 뭐 이렇게 빨리빨리 다 되면 기존대로 여덟 시 하게 된다면 여덟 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굉장히 저도 지금 애매한 그 상황이라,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여행업계 모두 한번 다 함께 힘내시라고 화이팅!